자, 이번에 새롭게 나온 픽업 젤리스킨 레전드 스킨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늘을 수놓는 전설들 세트. 야, 진짜 엄청 화려하거든요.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젤리스킨이 출시가 됐는데 최초로 출시되는 겁니다. 레전드 젤리스킨. 근데 레전더리 젤리스킨은 고유의 효과 음과 획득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어떤지 한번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젤리스킨 같은 경우에는 뽑을 때 무지개 큐브로 뽑을 수가 있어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뽑을 거야. 야, 뭐야, 이렇게. 오, 야, 무슨, 야, 이런 식으로? 이게 끝이야? 자, 뽑을 때까지 간다. 오! 보라색? 야, 이거 뭐야? 다 중복이죠? 야, 이런 느낌이구나. 오, 좋았어. 오! 레전드다! 이거 맞지? 야, 전설의 별젤리 획득! 쫙 하고. 어? 야, 뭐야, 전설 아니야? 야, 바로 잘 나오는데? 이게 맞아? 다 나왔는데? 여러분들? 자, 싹 열고. 야, 아까가 진짜 엄청 잘 나왔나봐. 자, 일단 포인트가 152개 쌓였거든요? 야, 이 두 개만 남았어. 아, 이렇게 샥. 어? 레전드다. 이건 좀 뭔가 다르구나. 아, 저거는 뽑았던 것 같은데? 샥. 오! 제발. 아, 이거 왕곰이구나. 오! 아, 저거 아까 뽑았던 거구만. 자, 또 이렇게 열고. 자, 건너뛰고. 야, 이거는 전설이지? 아, 중복이 많이 나오네. 이것도 레전드가 들어있는 거야. 오! 근데 여러분들 생각보다 이렇게 잘 나오는 것 같잖아. 아까 제가 운 좋게 좀 잘 뽑았던 거 있긴 한데. 자, 600개가 모였는데, 아, 이거 쓰기 너무 아깝거든요? 근데 저는 웬만큼 많이 보유하고 있긴 하네요. 일단 더 뽑아보겠습니다. 어차피 아직 안 뽑힌 것도 많아가지고.
빠르게. 이러면은 제발 없는 거. 아, 근데 이게 앞으로도 그러면 레전드 스킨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겠죠, 여러분들? 아, 레전드 한 번만 더 봅시다. 이거다! 이 과자 봉지 봐봐. 좀 다르죠? 이건 100%인가 봐. 제발. 자, 이렇게. 이거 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무큐가 44만 개 있거든요? 정확히 딱 4만 개만 더 뽑아보자, 여러분들. 무큐 너무 많으니까. 어? 나왔다! 와, 드디어 나왔다. 전설의 무지개 달젤리. 제가 이걸 뽑고 싶었거든요? 자, 이거 그냥 구매할게요. 나머지는 어차피 나중에 전설 스킨 계속 나오면은 뽑으면 될 것 같아서 웬만큼은 다 있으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보자. 야, 유난히 빛나는 별에는 그 빛을 만들어낸 기나긴 전설이 담겨있는 것 같다. 저거 한번 세트하고 달려볼게요. 특수 효과음이 있다고 하니까 놀이동산에서 한번 달려볼게요. 야! 야, 너무 이쁜데? 야, 이거 뭐야, 이펙트도 달라! 야, 이거 내가 아는 쿠키런 맞아? 여러분들 이거 좀 신세계예요. 와우! 야, 이거 좀 너무 신세계인데, 여러분들? 이쁘다. 야, Amazing! Amazing, amazing! 너무 이쁘다. 이거 무지개 곰젤리도 좀 보고 싶다, 여러분들. 야, 야, 무지개 곰젤리 봐. 야, 먹을 때마다 소리가 있어. 잘 들어보면. 야, 신세계. 이게 맞나요? 이렇게 내려 찍고. 앞으로 레전드 스킨은 더 많이 출시될 것 같아요. 요게 처음으로 나온 거고, 이게 맞습니까? 야, 야, 진짜 난 만족스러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뭔가 젤리 스킨 하나 바뀌었다고 게임 자체가 느낌이 완전 다르네. 진작에 이렇게 좀 나왔으면 이쁜 스킨들 많이 나왔으면 좋았을걸. 자, 이 와중에 여러분들 신규 맵에서 4억은 넘고, 오케이, 깔끔합니다. 이거 끝변 하겠죠?
끝변! 깔끔하게. 야, 무슨 선달 점수가 4억 6천 이렇게 넘을 것 같다? 4억 8천이야. 말이 됩니까? 4억 8천이야 선달 점수. Wow, wow, wow. 어마무시하네요, 제 점수. 여기는 장파 쿠키가 더 좋아요? 와우, 어메이징. 자, 이것도 쭉쭉. 자구마가 쓰이겠네요. 장파가 어마무시하게 많죠, 맵에. 와, 좋습니다. 우유도 이제 끝변 할 것 같습니다. 자, 깔끔하게. 야, 장파 봐. 저거 다 점수거든요? 자, 깔끔하게. 자, 끝변 깔끔하게 했고요. 야, 설마 7억은 안 나오죠? 자, 6억 8천 이렇게 나오면서 신규 맵까지 한번 쭉 달려봤습니다. 자, 이렇게 신규 스킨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쁘네요.